지금 옆쪽 스탠드 쪽에서 서서 관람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안전에 유의하셔서 오늘 조선해양축제 개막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스탠드 쪽에 계시는 분들께서는 안전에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쪽에 계시는 분들 절대로 밀지 마시고요. 안전하게 오늘 개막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조선해양축제 빛내주시기 위해서 많은 내빈 여러분들 지금 앞쪽에서 자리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잠시 후에 개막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서 일찍 기다려주신 우리 찬스 여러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laughs> 반갑습니다. 분홍빛 물결이 아름답네요. 뒤쪽에 노란색 우리 수군시 팬클럽 여러분들도 보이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지난해에도 정말 무대에서 뜨거운 에너지를 폭발해 주셨던 우리 지원이 씨도 오늘 출연을 하셔서 역시나 열정적인 무대를 보여주실 텐데요. 많은 박수 보내주시고 환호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권설경님의 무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개막 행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함께하고 계신 많은 축제 관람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후에 진행될 개막 행사 많은 박수로 함께 즐겨주시고 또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개막 행사는 내빈 소개와